안녕하세요. 주식의 정석입니다. 관심 종목에 대한 매매 원칙을 목숨처럼 반드시 지켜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관심 매매 종목입니다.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의 원금 회복을 넘어 큰 수익의 성공 투자를 반드시 기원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기 매매도 그렇지만 중기 매매 역시 정해진 원칙 내에서 보유한다면 주식시장의 종목에 대한 시세를 상승이든 하락이든 방향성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숨처럼 지켜내야 하는 나의 매매 원칙입니다. 주식 비중은 십분의 일만 매수한다. 분할 매수 또는 물타기는 하지 않는다. 매매 대응은 짧게는 이, 삼 일에서 최소 오에서 육 개월 정도 홀딩하여 상승과 하락의 추이를 보면서 매도 여부를 결정한다. 이때 이 기간 안에 플러스 십 퍼센트 상승 접근 시 전량 매도한다. 본업 또는 개인의 자유시간으로 인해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 있으므로 해당 증권사에 전화하여 플러스 십 퍼센트 상승 접근 시 자동 매도로 설정해 달라고 하거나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로 플러스 십 퍼센트 상승 접근 시 자동 매도로 설정한다. 그럼 중기 매매 관심 종목은 원칙을 지켜가면서 시세를 최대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나는 매매 원칙을 지킬 수 있을까요?